말씀하시기를 용맹의 세 가지가 있나니 일의 선후를 알지 못하고 완력만 주장하는 것은 만용이요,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 불의를 치는 것은 의용이요, 외유내강으로 정당한 뜻을 굽히지 않고 꾸준히 정진하는 것은 도용이니라. 이상은 정산종사 법어 법훈편 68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내 마음이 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교도님들 아침 오늘 결제하셨지요? 네, 오늘 또 행복열차 타시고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가슴에 길 하나를 내고 있습니다. 그 길은 자기에게 주어진 길이 아니라 자기가 만드는 길입니다. 사시사철 꽃길을 걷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생 동안 투덜투덜 돌짝길을 걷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꽃길을 걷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내게도 시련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늘 준비하며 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시련이 오면 고통과 맞서 정면으로 통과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시련이 오면 고통을 받아들이고 조용히 반성하며 기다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시련이 오면 약한 모습 그대로 보이고도 부드럽게 일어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시련이 오면 고통을 통하여 마음에 자비와 사랑을 쌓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시련이 오면 고통 가운데서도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시련이 지나간 뒤 고통의 시간을 감사로 되새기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산다는 것은 신나는 일입니다. 남을 위해 산다는 것은 더욱 신나는 일입니다. 남을 위해 사는 방법 가운데 내 삶을 나눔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한 가지의 기쁨과 안타까움이 다른 이에게는 더할 수 없는 깨달음이 되어 삶을 풍요롭게 하기도 합니다. 동행의 기쁨, 끝없는 사랑, 이해와 성수, 인내와 기다림은 행복입니다. 사랑하고 용서하는 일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나는 분명히 느낄 것입니다.
동행의 기쁨이라는 글을 읊어드렸는데요. 보통 시련이 오면 이렇게 그 시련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보통 그 시련이 오면 스스로에게 원망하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시련의 원망을 돌리는 사람이 있지요. 시련이 오면 그 고통 가운데서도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보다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사람이 참 많고요. 시련이 오면 그 고통을 잘 받아들이면서 스스로 본래의 마음을 다시 바라보고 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혹시 잘못한 부분이 있는지 되돌아보면서 참회하는 시간을 갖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순간 원망과 성냄과 그런 것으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련이라는 것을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교도님들께서 스스로 잘 아시지요? 그래서 순간순간 경계가 나에게 다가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잘 아시기에 오늘 이 동행의 기쁨이라는 이 시를 읊어드리면서 우리 교도님들께서는 시련을 맞이하면 어떻게 그거를 해결하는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동행의 기쁨으로, 끝없는 사랑으로, 이해와 성숙으로, 인내와 기다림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 교도님들 오늘 또 좋은 일만 가득하길 염원드릴게요. 사랑합니다.